We made a reservation.
아, yes. 아뮤즈부스로 나온 올리브인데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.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올리브 향이 많이 나서 안에 냄새는 안 나는 것 같아요. 콜리인데 무슨 콜리인지 모르겠어요. 맛있어요. 엄청 신선해. 오빠가 먹어봐봐. 무슨 콜리인지. 프링글스의 onion 맛 있잖아요. 그 소스 맛이야. 바게트 위에 anchovy 올려 먹는 거 있잖아요. 자주 먹은 거. 거기에 마요네즈랑 garlic 향이 더해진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근데 anchovy가 많이 짜다. 딱 안주인 것 같아요. 다음은 이 트러플 이렇게 들어있어요. 너무 귀엽지? 근데 이 하얀 게 뭐지?
오징어.
아, 이거 오징어네?
응.
나 크림인 줄 알고 이렇게 떠먹으려고 그랬어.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쭉 짜.
응.
쭉 짜보겠습니다. 안 짜지는데? 짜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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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져. 안에 넣었고. 여기를 비춰주시겠어요? 반 자를게요.
So, ceviche is to share? Yeah. Okay.
마티니 베르못의 젤라틴.